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정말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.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? 가수 장민호님이 수많은 가수분들을 제치고 당당히 일 위를 차지했다는 놀라운 소식 하나가 전해졌습니다. 온라인 투표 사이트 익사이팅디시에서 진행 중인 한 투표에서 이번에 일 위를 차지하신 건데요. 익사이팅디시 이번 투표 주제는 바로 함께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싶은 설렘 가득한 매력의 스타는이라는 주제입니다. 장민호님은 영상 제작 기준제에 사십 점 오삼 퍼센트를 획득하시며 당당히 많은 인기 가수분들을 제치고 일 위에 오르신 상황이죠. 장민호님은 이번 투표에서 매력순 일 위로 따스하다가 구십 퍼센트의 많은 지지를 받기도 했는데요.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투표에서도 장민호님이 일 위를 하시더니 익사이팅 디씨까지 또 일 위를 차지하신 장민호님입니다. 정말 날이 갈수록 장민호님의 인기는 더욱더 뜨거워지는 것만 같은데요. 정말 대박이죠. 앞으로도 장민호님에게 기쁜 일들만 계속해서 생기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.